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얼마 전에 저희 채널에서 올렸다가 바로 판매됐던 차량입니다. 그만큼 남자들의 로망인 차량이죠. 대한민국 국민 세단 중에 가장 비싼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G90 차량입니다. G90인데 4륜까지 들어가 있어요. 4륜까지 들어가 있는데 2,600만 원이라고 하면은 솔깃하시겠죠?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 남선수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G90 3.8 4륜의 럭셔리 등급에 위치한 차량이에요. 아 뭐야, 럭셔리 등급 너무 낮은 등급 아니야 하시는 분들, 지금 타시는 차량보다 더 좋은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거 충분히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2020년 1월 등록한 2019년형 차량으로 키로수가 17만 6천 킬로입니다. 야, 키로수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데 17만 6천 킬로에 2,600만 원짜리 G90 사실상 찾기 힘들어요. 2,600만 원에 판매가 된다는 거 강조 좀 드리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면은 단순 외판 한 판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엔진 미션 하체 누유 미세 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앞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앞쪽에서 보시면은 G90이잖아요. 여기서 할로겐 나오진 않겠죠? LED 라이트 이쁘게 잘 나오고 있으면서 G90이 정말로 대한민국 프리미엄 세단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게 이 반자율 레이더판이 우리나라 그랜저급에서도 추가 옵션이잖아요. 제네시스는 확실히 다르긴 달라요. 이 반자율 주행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준다. 전방 감지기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마크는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남자들의 로망이긴 하죠. 정말로 나중에는 꼭 한 번은 타봐야지 하는 그런 차인 것 같아요. 본넷에는 살짝살짝 소품칩은 보이고 있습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80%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문콕으로 인한 붓칠 정도 보여지고 있어요. 여기하고 여기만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 미러에도 살짝의 문콕으로 인한 붓칠 보여지고 있네요. 외판 상태 깔끔합니다. 여기 타고 내리면서 정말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 보여지고 있는데 이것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뒷타이어 트레드 동일하게 80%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남아있네요. 뒤쪽으로 오시면은 제네시스 G90은 진짜 뒤에가 이뻐. 정말 이쁜 모습 보여지고 있고, H트랙 4륜 옵션 들어가면서 3.8 엠블럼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등급이 낮다고 해서 이런 거 안 가져갈 수 없잖아요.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차인데. 네.
EQ900은 안 넣어줬었잖아요.
그쵸. 그때랑은 또 비교하면 안 되지. 너무 높잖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전동 트렁크 가지고 가실 수 있는 모습, 그리고 이렇게 넓은 트렁크 공간. 근데 이런 거 하나하나가 정말로 우리나라에서 비싼 차다라는 게 느껴져요. 이런 크롬을 따로따로 넣어준다. 아래쪽에 취공구함, 그리고 방음판까지 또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네, 운전석 외판 상태 깔끔합니다. 타고 내리면서의 살짝의 문콕으로 인한 붓칠 처리 깔끔하게 잘 처리되어져 있고요. 네, 깔끔하네요. 와, G90은 여기 뒤에 이거 벤츠에나 넣어주는 거잖아.
맞아요.
2열에 도어 캐치 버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갖고 버튼 누르면은 잠그고 다시 누르면은 열리고 하는 버튼이 다 들어가 있고, 와, 문 진짜 크다. 문 진짜 큰 거 보이시죠? 확실히 대형 세단이긴 해요. legroom 공간도 말이 안 되는 공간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제가 180 좀 넘는데 여기 앉으면 앞에가 이만큼 남아요. 이만큼 남는 게 확인이 되고, 안쪽부터 이렇게 시트 컨디션 너무 깔끔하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위쪽에 이렇게 회장님 거울이라고 하죠. 회장님 거울. 나 미팅 가야 돼 하면서 정리하실 수 있는 이런 거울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습. 2열에 열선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 윈도우 버튼이 이쪽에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쪽에 앉아 있는데 반대쪽 윈도우를 열고 싶다, 이렇게 한쪽에서 양쪽 윈도우 버튼을 다 관리할 수 있게끔 이렇게 버튼이 두 개 들어가 있고, 렉시콘 사운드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와, 이런 거 보면은 2열은 정말 안 탔나 봐. 이런 거 출고할 때 그냥 붙여서 나오는 건데 안 탔나 봐요. 1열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시트 컨디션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들어갔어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근데 이것만 있냐? 조수석도 메모리 시트가 있더라고. 이거 진짜로 수입차에서만 거의 들어가는 옵션들이거든요. 그런 것까지 다 갖고 있습니다. 일단 탑승해 보시죠. 1열에 탑승했습니다. 스마트 키 이렇게 두 개 보유하고 있는 모습. 그리고 G90 스마트 키예요. 스마트 키 커버라고 하죠. 케이스라고 하는데 이렇게 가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것만 있냐? 와, 이렇게.
아, 다 커버 씌워놨네.
네, 제네시스 카드키까지 해가지고 키가 총 3벌이다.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눈앞에는 17만 6,118km 가량 탄 차량으로 RPM 부조 떨림 없고 경고등 올라오는 거 없습니다. 스티어링 휠 컨디션 정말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핸즈프리 기능, 볼륨 컨트롤 기능, 크루즈 컨트롤에 이렇게 반자율주행 기능까지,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2급에선 당연합니다. 위쪽부터 실내등, 앞뒤 깔끔하게 잘 나오는데 전 이 무드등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다가 끌 때도 은은하게 꺼지고 은은하게 또 켜지는 모습까지. 아, 진짜 이런 차는 한번 나중에 진짜로 제가 한 40대, 50대 이렇게 되면은 꼭 한 번은 타보고 싶을 것 같아요. 정말 이쁜 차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아래쪽에 선글라스 수납 공간, 그 아래쪽으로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갔는데 이쪽에 제네시스 커넥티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현대 블루핸즈랑 똑같은 기능이에요. 원격 시동 가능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합니다. 깔끔한데 12.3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턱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턱이 튀어나와 있어서 햇빛이 아무리 비쳐도 내비게이션이 안 보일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이 자리를 잘 해놨다. 내비게이션도 제가 손도 안 대고 있는데 이렇게 움직일 수 있죠. 대형차의 특권이죠. DIS 컨트롤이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 그리고 고급차다 보니까 이 인포메이션이 정말 고급진 색상이에요. 진짜 이쁘다 라고 밖에 말을 못 하겠어요.
너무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 라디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렉시콘 사운드니까
빨리 기온이 풀려서 온화한 날씨가 됐으면.
네, 렉시콘 사운드 잘 들리는 모습. 그 아래쪽으로 오시면은 아날로그 시계까지 고급차의 특권이죠. 아래쪽에 프로토 공조기 오토 버튼 누르게 되면은 네, 연동 잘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일반 차들은 그냥 여기에만 어디로 나오는지 이런 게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제가 모드를 바꿔볼게요. 바람이 어디서 나오는지 이렇게 체크가 됩니다. 확실히 힘을 줬다 라고 느껴지는 그런 차량이에요. 전자식 기어봉 옆쪽으로 후방 카메라 버튼, 전후방 감지기, auto stop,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변경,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USB 단자, 무선 충전 패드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기어봉 뒤쪽으로 DIS 컨트롤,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앞좌석 통풍 시트, 리어 커튼 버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armrest 공간은 날개형 armrest 공간으로 들어가 있고요. 차량이 진짜 고급지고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17만 킬로를 달렸다라고 생각이 안 들 정도로 엔진이 조용해요. 여기에서 창문을 열고 있는데도 엔진 소리가 많이 안 들립니다. 너무 깔끔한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게요. 관리도 잘 돼 있고 값도 싸고 너무 좋은 차량이 나왔네요. 후진 기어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까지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너무 값싼 G90이었습니다. 나가서 마무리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G90 4륜의 럭셔리 등급에 위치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너무 깔끔한데 가격이 2,600만원 대 아니고요, 2,600만 원이에요. 2,600만 원에 G90 사실상 누릴 수 없는 가격입니다. 너무 괜찮은 차량이니까 빠르게 연락주세요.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 위쪽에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